축자씨입니다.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데 이 Spanish 리그, 그러니까 라리가 베스트들이 나왔고요. 어, 그 멤버들부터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리오넬 메시, 벤제마, 수아레즈, 크루, 토니 크로스, 호르디 알바, 어, 라파엘 바란이 나왔어요. 대박 선수고, 얀 오블락, 그리고 트리피어, 요렌테, 마요저, 어, 데용, 그리고 쿤데까지, 주일스 쿤데까지 나왔고, 메시부터 보겠습니다. 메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꽁메시도 있고 iconic으로도 많이 나왔고 기타 메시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유저분들 중에서 메시가 없는 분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어, 흔한 선수가 되었죠. 그래도 그 흔함과 별개로 정말 좋은 선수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뭐 말이 더 필요 없는 S 플러스 등급의 선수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어, 굳이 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벤제마 같은 경우에는 공센 좋고 드리블 속도 좋고 볼키핑 좋고 볼컨 좋고 속도도 어, 애매하긴 하지만 라인 브레이커라는 성향에 비해서 어, 그 플레이 스타일에 비해서 좀 느린 편이지 나쁘지 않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땅볼 패스가 구십이기 때문에 연계는 엄청나거든요. 사실 이렇게 찔러주고 지가 들어가고 어, 이런 정도의 어떤 역할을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는 선수라서 저는 한 A뿔급의 선수다. 게다가 골결 구십삼에 킥파워 구십일, 이런 선수가 찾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기술도 다 좋게 달려있고 컨디션 안정도가 칠이기 때문에 어, A 플러스 등급의 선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수아레즈입니다. 수아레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라인 브레이커인데 속도 순발력이 좀 안습이긴 하죠. 칠십 대니까 그렇게 좋진 않은데 대신에 공격 센스가 구십구라서 제때 패스를 딱 주고 지가 침투에 들어가서 그 타이밍을 제대로 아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골결이 구십오에 킥파워 구십이니까 어, 일단 골라인 근처, 그러니까 페널티 area 근처에서 골을 슛을 쐈다라고 한다면은 거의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패스도 좋고 골결도 좋고 공격 센스 좋은데 속도가 아쉽다. 그래서 무작정 역습하거나 침투하거나 이런 식의 선수는 아니고요. 주고받다가 딱 한 타이밍을 노려서 골대 근처에서 본인이 마무리 짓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들도 너무 잘 달려있고 거의 양발에 가까운 선수니까요. 얘도 A 플러스 등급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잘 쓰신다면. 자, 그 다음에 토니 크로스 교수님이죠. 토 교수님. 토 교수님도 속도 순발력은 그냥 아쉽긴 한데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가 거의 구십구에 육박하는 선수가 몇 안 됩니다. 인게임 상에서. 그리고 공을 잘 안 뺏겨요. 볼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방어 스탯, 그러니까 수비 센스, 공가로채기, 공격성이 준수한 편입니다. 어, 미드필더 치고 준수한 편이고 인터셉트 달려있고, 그리고 뭐 슛 기술, 패스 기술은 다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컨디션 안정도가 팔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뭐 주황불, 예, 요게 어, 요 주황불로 안 뜹니다. 이걸로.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 저는 일단은 체력도 좋고 해가지고 이 선수 만약에 패스 마스터가 좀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A 플러스 등급의 선수라고 보긴 합니다. 아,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는 잘 못 쓰는 타입이라서 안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호르디 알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바 같은 경우에는 속도 구십구에다가 순발력 괜찮고, 그리고 패스 괜찮아서 빌드업이 가능한 어떤 사이드백이나 좀 빠른 사이드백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이 선수 괜찮고, pinpoint 크로스 달려있고 감아차기라던가 플라이 패스 이게 좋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충분히 괜찮게 쓰시지 않을까. 대신에 이제 수비 센스라던가 공가로채기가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부딪혀서 뺏어오는 이런 타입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같이 공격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쉬운 건 이제 컨디션 안정도가 오밖에 안 돼서 어, 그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는 A 마이너 그 정도는 받아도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바란입니다. 바란 같은 경우에 이번 바란 너무 좋아요. 어, 뭐 기존에 있으신 분들이야 중복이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아무튼 속도 구십사에 순발력 팔십칠, 이 선수 없으면 지금 꼭 뽑으세요. 얘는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는 S 플러스 등급이고, 어, 이 개월, 삼 개월 정도의 어떤 유효기간이 남아있다라고는 하지만, 그러니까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바란 한 명 정도 있으면은 정말 안심하고, 어, 수비 라인 구축하실 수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뽑으셔야 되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블락 같은 경우에는 걷어내기 빼고는 올 구십구고요. 어, 기술도 잘 달려있고 하기 때문에 어, 이 선수 잘 막아요. A 플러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너무 좋은 키퍼들이 많긴 하지만. 자, 그 다음에 트리피어입니다. 트리피어 같은 경우에는 우측 풀백으로서 속도, 순발력 준수하고 플라이 패스, 얘가 킥이 굉장히 좋거든요. 플라이 패스, 땅볼 패스 아주 훌륭하고 속도 좋고 체력 좋고 공가로채기 공격성 좋고, 저는 오히려 아까 호르디 알바 보다도 트리피어가 조금 더, 어, 범용성에서 이렇게 잘 쓸 수 있는 측면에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벌써 얘가 나이가 서른이네요. 어, 나이가 꽤 많구나. 아, 트리피어도 한 에이 제로 정도의 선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르코스 요렌테입니다. 마요 같은 경우에는 이선 침투인데 속도가 구십구, 순발력 좋고 킥 좋고 골결 좋고, 얘는 어, 생각보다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진짜 좋은 선수, 체력도 좋고 게다가 수비 센스, 공가로채기, 공격성이 다 준수하기 때문에 인터셉트도 달려있고요. 저는 이 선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저는 한 S 마이너스 등급? S 마이너스 등급 정도 된다. 거기다가 컨디션 안정도도 육이고 어느 자원, 중앙에 어느 위치에 둬도 이 선수는 잘 쓸 수 있으니까요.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부터 했던 선수잖아요. 그랬는데 속도가 엄청 빠르고 아무튼 굉장히 좋습니다. 이 선수도 여기에서 꼭 뽑으셨으면 좋겠는 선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용입니다. 데용 같은 경우에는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가 거의 얘도 구십구에 육박하고 볼 keeping이라던가 볼 컨트롤 너무 좋고 속도도 좋고 순발력 좋고, 근데 얘로 어떤 골을 넣는다거나 이런 거를 기대하시면 좀 아쉽고요. 예, 아까 토니 크로스랑 비슷한 유형의 선수인데 어, 속도가 좀 더 빨라진, 훨씬 빨라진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더블 터치가 있지만 인사이드 바운스가 있어서 뭐 서로 상쇄 작용을 해가지고 백 퍼센트 발동이 아니니까 이건 좀 아쉬운 점이고, 원터치 패스가 있고 스루 패스 있고 백스핀 로빙 패스 있고 바감 있고 바깥쪽 감아차기. 그래서 어, 한 명 정도, 그러니까 부드럽게 패스 찔러주고 직접 달려가서 수비도 해주고 하는 그런 유형의 선수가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데용도 충분히 쓰실 때 좋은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 A 플러스 등급 정도 줄 수 있겠고요. 자, 마지막 선수는 주일스 쿤데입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빌드업이고 키가 백칠십팔이기 때문에 센터백으로 두기에는 좀 작고, 어, 우측 풀백으로 두기에는 어, 좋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겠고요. 속도가 구십일에 순발력이 팔십오. 근데 얘가 눈여겨봐야 될 점이 땅볼 패스, 플라이 패스가 엄청 좋고, 그리고 수비 센스, 공가로채기, 공격성이 거의 평균 구십팔 점 삼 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엄청 높습니다. 정말로 수비 지능이 좋고 대단한 선수니까요. 얘는 우측에 두시면서 게다가 기술이 헤딩, 인터셉트, 낮은 로빙 패스, 대인 방어니까 완전 잘 뽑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우측 풀백으로 두시면 되겠고, 컨디션 안정도가 유일한 흠이라서 저는 A 플러스 등급 혹은 S 마이너스 등급, 어, 사이드백으로 쓰신다라고 하면 S 마이너스 등급, 그리고 센터백으로 쓰신다라고 하면은 A 플러스 등급을 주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좋아하는 선수예요, 주일스 쿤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라리가 베스트 팬초이스 선수들이 나왔는데, 저는 만약에 어, 여러분이 누구를 뽑으면 좋을까요? 라고 말씀하신다면은 무조건 바란, 바란이랑 마르코스 요렌테, 그리고 주일스 쿤데, 이렇게 세 명의 선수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누구 뽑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구독자 만 명을 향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안녕!